안녕하세요. 반려동물관리사 도그유 빌리버입니다. 삼시세끼 어촌편에 출연한 산체, 장모 치와와 종이 수컷 강아지였죠. 애교가 정말 많았습니다. 그래서 유해진에게 매우 큰 귀여움을 받았는데요. 실제로 유해진의 경우에는 반려견과 함께 생활하고 있기에 산체에게도 많은 사랑을 주었던 것 같아요. 산체에 대한 세상의 관심과 사랑은 정말 대단했는데요. 무려 실시간 검색에서 일 위를 차지하기도 했죠. 산체는 유해진, 손호준 등의 출연진과 친해지고 목줄 없이도 따라다니게 되는 등의 친해지는 모습을 보여주어서 시청자들을 많이 흐뭇하게 했습니다. 산체의 보호자는 제작진 중 한 명이라고 알려져 그래서 그런지 제작진이 삼시세끼 시즌 오 방영 시점에서는 이직을 하였기에 오랫동안 그 모습을 보이지 않아 많은 이들에게 소식을 궁금하게 했었죠. 산체는 손호준하고도 정말 좋은 케미를 보여주었는데요. 만나자마자 뽀뽀를 한다든지 핸드폰을 사주고 싶다고 하기도 하였죠. 놀랍게도 이러한 핫스타 산체의 출연료는 영원이었다고 하는데요. 삼시세끼 어촌편 이후에 이천십육 년 여름 은퇴를 선언한 산체, 이천십구 년에는 슬개골 수술을 성공적으로 잘 받았고 다른 건강 상태는 모두 양호하다는 소식이 있었고요. 이천이십이 년 시월 오일에는 산체의 여덟 번째 생일도 잘했다고 해요. 산체, 지금처럼 건강하고 행복하게 지내길 진심으로 바랍니다. 추가하여 산체 인기로 인하여 장모 치와와의 인기가 많았습니다. 인기가 많았기에 프리미엄까지 생기면서 많은 보호자들에게 입양되었지만 장모 치와와의 특성상 저온에 약한 등 분명 어려움도 있었기에 많이 유기된 견종이라고 하기도 하네요. 단지 유명한 견종이라고 해서 입양하는 경우는 반드시 지양되어야 하며 반려견과 함께 생활하는 것은 시작하기에 앞서서 경제적인 상황, 가족들과의 관계, 향후 최소 십 년은 함께 할 수 있는지 등의 모든 여부를 다 고려하는 책임감이 정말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Dog Living Together Support Union 도그유, 도그유 빌리버였습니다. 유익하셨다면 좋아요, 구독 부탁드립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